도망칠 수 없다.
솟구쳐라. 부탁해.
도망갈 생각 마. 날개의 전율. 거! 내광천도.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어? 징벌의 빛.
창의의 약속.
바람이 불고 있어.
가자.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진리가 온 게 번개.
좀 쉬어. 실책이야. 가자.
징벌의 빛.
걱정 마. 실책이야. 솟구쳐라.
주술 윤령. 잘자. 유리처럼 흩날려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다음으로 해야
아녀반석.
주술 식량. 주술 뇌강인 애처롭구나. 얼음과 서리가
짓눌러 주마. 지면의 파도 소리.
두려움에 떨어라. 심판한다.
암왕제군을 위하여.
셋. 파도가 밀려와 또다. 모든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종결 심판. 쉬면 새로운 생명. 세찬 파도가 밀려왔도다. 세상은.